또는 먼로주의? 뭐 아시아의 문제는 아시아인이 알아서 해라. 미국 문제는 미국이 알아서 하겠다. 이런 고립주의가, 이걸 먼로주의라 그래요. 먼로주의? 아니면 71년도에 닉슨 독트린? 닉슨이 그때 뭐라 그랬어요? 응? 아시아 방위를 아시아의 국가들이 책임져야 된다 그러면서 미군을 철수시키겠다. 이래가지고 한국에서 그때 미 7사단을 빼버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박정희가 놀래가지고 유신 선포하고 막 지랄 염병을 했잖아. 그러니까 엄청난 충격이었어요. 그게 엄청난 충격이었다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우리나라도 자주국방이 막 그냥 외치고 방위성금 걷고 국방비 늘어나고 난리가 났던 거야. 난리가. 제2의 닉슨 독트린 같은 거? 뭐 이런 거. 최근에 대만에 대한 4억 달러 군사 지원을 하기로 한 거를 트럼프가 취소했다. 원래대로 회복할 거냐 말 거냐. 대만이 중요하다며. 그렇게 대만이 중요한데 대만에 대한 4억 달러 군사 지원한 거 왜 취소했어? 이러니까 대답을 못 하는 거야. 노차관보가. 그리고 이 4억 달러 지원은, 대만에 대한 지원은 이미 의회에서 승인이 난 예산이란 말이에요. 승인이 난 예산을 취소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러니까 망설이는 거지. 아, 그거 원래대로 회복하겠습니다. 이 말을 못 하는 거죠. 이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우리가 4억 달러 지원하는 거 그건 문제가 있고요. 대만이 국방비를 증액하면 됩니다. GDP의 10%입니다. 그게 뭐냐면 트럼프가 얘기한 거거든. 대만이 국방비를 GDP 10%까지 증액해야 된다. 우리가 지금 2.6%, 뭐 2. 이걸 3%에서 6% 요걸 갖다가 3%로 올리겠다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내년도 국방 예산이 한 67조 된다는 거 아니야. 어? 근데 대만은 그 3배. 그러니까 비율로 3배. 10%. 그러면 어떻게 돼? 100조가 넘죠. 대만이 그렇게 돈을 써야 된다는 얘기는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도 똑같은 생각이라는 거예요. 전부 다 그 벌떼같이 의원들이 이거 문제가 있다.